그 묵주는 제 어머니의 것입니다. 어머니와 전 항상 도망 다녀야 했죠. 항상 같은 일은 반복되었고 우리에겐 딱히 다른 길이 없었어요. 하늘은 흐려지고 바다도 요동치던 날, 이 모든 게 거짓이라 믿고 싶었지만 그건 절대 거짓이 아니었어요. 제 어머니는 그 거짓말 같은 나날 속에서도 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셨습니다. 그녀의 죽음까지도 결국 저를 위해. 불행하게도.
아만, 난 이곳에서 다시 한번 깨달았어. 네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함께 돌아가자. 아직 늦지 않았어.
제게는 이제 해야만 하는 일이 있습니다. 실리안, 그리고 모험가님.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나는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제가 허용할 수 있는 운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저를 쫓지 마십시오. 우리의 길은 이미 달라졌습니다.